네, 안녕하세요. ABO 유은주입니다. 오늘은 사파이어 전략의 이해와 근거 중에 갱신 제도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갱신 기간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그 갱신 기간은 6월에서 8월 3개월 정도 되시고요. 우리가 갱신 기간은 자동 갱신이 있습니다. 자동 갱신은 SOP를 하시거나 필터, 정수기, 그리고 회계연도 누적 15만 원 이상 주문을 하신 분들은 자동 갱신됩니다. 그래서 6, 7월, 8월 중에 6만 원 이상을 구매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자동 갱신이 됩니다. 근데 갱신 요청이 있는데 갱신 요청은 유자격, PT 이상, 또 홈페이지를 통해서 그 절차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미갱신 ABO 분들은 9월 1일부터 구매 제한이 있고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 같이 옛날에는 해바라기 방식으로 많이 사업을 했습니다. 근데 해바라기 방식으로 하시게 되면은 독립그룹 배출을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독립그룹은 꽃이라고 말씀을 하거든요. 그게 이제 우리 사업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근데 해바라기 방식으로 해놨을 때는 펼쳐놓기만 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집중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리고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독립하기는 더더욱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많은 사업자들이 떨어져 나가게 돼요. 예. 오랫동안 지속하지 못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사파이어 전략적으로 사업을 하기 때문에 지금 보신 것처럼 나를 비롯해서 내 밑에 소비자, 회원분들이 이 depth depth로 해서 연결이 되어 있지요. 근데 저만 쓰는 것이 아니라 저를 통해서 또 제가 소개하신 분들이 사업자가 나올 수도 있고 코아 소비자가 나올 수도 있고 또 그분을 통해서 다른 분들이 또 소개가 또 일어나게 되면은 이제 depth로 해서 저희가 공동 구매로 제품을 구매하게 되죠. 근데 내가 의무적으로 쓰는 게 아닙니다. 의무적으로 쓰는 게 아니라 나야를 통해서 또 내 밑에 있는 분들이 또 저희가 어, 같이 합쳐지면서 저희가 이렇게 그룹이 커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지금은 작게 보이지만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을 때는 이 저희가 사파이어 전략적으로 자동으로 이것이 예, 이제 굴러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파이어 전략적으로 하게 되면은 우리가 하는 이 독립 그룹을 배출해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서로가 협력해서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갱신 제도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